그 약간 개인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엔터계가 이직률도 되게 높고 힘들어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.
네, 맞아요.
근데 코치님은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엔터계에 종사를 하셨는데 오래 이 업계에 있을 수 있는 이유가 있으셨는지 궁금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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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오. 근데 저는 방송사도 좀 다니고 게임 회사도 다니고 좀 왔다 갔다 좀 한 건 있는데요. 그 처음에 저도 이제 취준할 때 결정할 때 제가 조금 자괴감 느꼈던 게 그때 건설 중공업이 엄청 호황이었거든요.
음.
그때 이제 그때 초임으로 들어간 친구들이 정확히 저보다 두 배 이상 많더라고요, 연봉이.
아,
근데 하나 좀 붙잡을 수 있었던 건 제가 이런 쪽의 분야를 너무 좋아했던 거를 친구들이 아니까 그래도 이 산업이 조금 커지고 성장하면 나도 같이 성장하지 않을까라는 성장 가능성에 조금 저는 일 번을 뒀던 것 같아요.
음.
제가 십이 년 전, 십삼 년 전에 그런 생각했는데 저는 지금도 유효한 것 같거든요. 당장 뭐 이제 신입 초임이 높은 거, 뭐 그것도 뭐 중요합니다. 뭐 이제 경제적인 건 당연히 중요하니까요. 근데 예를 들면 은행이나 증권 쪽 사람들이 주식을 많이 하면은 금융산업을 성장하는 산업으로 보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. 워낙에 이제 다른 경로로 이제 모바일 뱅킹이 늘어나면 은행과 증권의 점포수를 줄이잖아요. 이런 상황에서 신입 뽑을 수 있을까요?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저는 지금도 따져보고 제가 이때 요 업계 선택한 거랑 지금도 좀 비슷한 게 산업의 성장성이 좀 있는 곳인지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.
음.
초임은 내가 여기서 일 잘해서 인정받으면 올라가요. 초임이 내 평생에 그냥 경제력을 결정한다고 생각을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 네, 알겠습니다.